네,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도 패장이었던 그 한발짝 일칠기 패장 유한준이라고 합니다. 아, 네, 열렬한 환호로 정말 감사하고요. 네, 먼저 오늘 이렇게 고생한 일팔기와 일구기에게 정말 고생했고 이런 자리를 마련해 준 거에 대해서 다시 먼저 감사하다는 말 하고 싶고, 오늘 많이 관객분들이 와주셨는데 정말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저희가 이게 율동을 좀 안 하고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조금 그리고 준비 기간도 짧아서 부족할지 모르겠지만 저희도 열렬한 환호, 여태까지 해오신 것, 해오셨던 것처럼 열렬한 환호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보여드릴 곡은 모자이크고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이고 모여서야 비로소 제 모습을 찾아가는 모자이크처럼 빛나는 서로의 꿈 모아 더 크고 찬란한 새날을 향해.
서로 다른 모습보다는 밝은 모습이 더 많은 우리 차곡차곡 조각을 맞추어가자. 눈부신 세 번째 세상으로 가까이 가까이 다가서가자. 갈려진 믿음도 우리의 사랑으로 서로가 서로를 믿고 만들자. 동이 상처 숨을 놓을 모자이크가 되자. 서로 다른 모습보다는 밝은 모습이 더 많은 우리 차고차고 조각을 맞추어 가자. 눈부신 세 번 세상으로 가까이 가까이 다가서 가자. 갈려진 이 눈 넘어 우리의 사랑으로 서로가 서로를 믿고 만들자. 통이 상처 술을 노는 모자이크가 되자. 가까이 가까이 다가서 가자. 갈려진 이 눈 넘어 우리의 사랑으로 서로가 서로를 믿고 만들자. 통이 상처 술을 노는 모자이크가 되자. 통이 상처 술을 노는 모자이크가 되자.